여러분께서 매일 즐기시는 커피, 달콤한 초콜릿, 그리고 간편한 바나나. 이 모든 것이 우리 식탁에서 사라질 수 있다면 어떨까요? 이것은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지금 기후변화라는 거대한 위협이 우리가 가장 사랑하는 음식들을 조용하지만 확실하게 파괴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가격이 비싸지는 문제가 아닙니다. 생산지 자체가 소멸하고 있습니다. 바나나는 신종 파나마병과 이상고온에, 커피는 극심한 가뭄과 서리에, 초콜릿의 원료인 카카오는 살인적인 폭염과 불규칙한 폭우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이 영상은 기후변화가 심각하다는 안일한 생각을 완전히 부숴버릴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닌 명백한 주장과 논리적 근거에 기반한 경고입니다. 먼저 바나나부터 보겠습니다. 바나나는 세계 4위의 식량 작물이자 4억 명의 주식입니다. 흔히들 바나나는 저렴하고 흔하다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현실을 제대로 보지 않은 착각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비판적인 사고로 현실을 들여다봐야 합니다. 영국 크리스천 에이드의 연구에 따르면 금세기 중반까지 인도와 브라질 같은 주요 생산국의 생산량이 급감할 것입니다. 또한 2080년에는 중남미 바나나 재배지의 60%가 더 이상 농사를 지을 수 없는 땅으로 변할 것이라고 합니다. 과테말라의 한 농부는 기후변화가 매일 악화되며 자신들의 농장과 생명까지 위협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상반된 두 가지 위협이 동시에 작용합니다. 첫째는 TR4, 즉 신종 파나마병입니다. 이 토양성 병원균은 한번 퍼지면 땅 자체를 영구적으로 오염시켜 바나나 농사를 불가능하게 만듭니다. 특히 고온다습한 환경에서 더욱 빠르게 확산됩니다. 둘째는 극단적인 날씨 그 자체입니다. 섭씨 38도가 넘는 폭염은 바나나의 성장을 멈추게 하고 강력한 태풍은 광합성을 하는 잎을 찢어버립니다. 다른 곳에서 키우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현실의 심각성을 외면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바나나의 위기는 이미 시작됐습니다. 여러분의 아침을 여는 커피는 어떻습니까? 세계 최대 생산국인 브라질과 베트남의 상황은 기후변화의 모순적인 파괴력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브라질은 2021년 기록적인 서리에 이어 2023년 최악의 가뭄을 겪었습니다. 나무가 자라지 못하니 열매도 맺지 못하는 아주 단순하고 치명적인 결과로 이어진 겁니다. 반대로 베트남은 2024년 수확기에 들이닥친 열대성 폭풍으로 비상이 걸렸습니다. 커피콩은 익은 뒤 너무 오래 나무에 달려있으면 품질이 급격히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장하고 싶은 핵심은 이것입니다. 기후변화는 단순히 더워지는 것이 아니라 예측 불가능한 극단성으로 농업 시스템 자체를 붕괴시킨다는 사실입니다. 한쪽에서는 가뭄으로, 다른 한쪽에서는 홍수로 커피가 죽어가고 있습니다. 한 연구는 이미 경고했습니다. 2050년까지 커피 재배 적합지는 현재의 절반으로 줄어들 것이라고 말입니다. 우리가 마시는 커피 한 잔의 원가가 오르는 게 문제가 아니라 원두 자체가 사라질 위기인 것입니다.
이제 가장 충격적인 부분, 초콜릿입니다. 객관적인 증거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뉴욕 상품시장에서 코코아 가격은 수십 년간 톤당 200에서 300만 원 선을 유지했습니다. 그런데 올해 이 가격이 1,300만 원을 돌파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생산량 붕괴 때문입니다. 전 세계 코코아의 절반을 생산하는 코트디부아르와 가나. 2024년 이 지역은 예년보다 6주나 더 긴 살인적인 폭염을 겪었습니다. 카카오 나무는 꽃을 피우지 못했고 열매를 맺지 못했습니다. 여기에 카카오 부어오름줄기 바이러스라는 치명적인 질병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고온다습한 환경에서 번성하는 벌레들이 이 바이러스를 옮기는데 2023년 가나에서만 60만 헥타르의 농지가 이 바이러스에 감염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서로 다른 두 관점의 충돌을 목격합니다. 소비자들은 초콜릿 값이 왜 이렇게 비싸냐고 불평하지만 농가에서는 더 이상 초콜릿 농사로 먹고 살 수 없다고 절규합니다. 대부분의 코코아 농부는 하루 1,400원도 채 벌지 못합니다. 국제 가격이 폭등해도 복잡한 유통구조 때문에 농부에게 돌아가는 이익은 초콜릿바 최종 가격의 6%에 불과합니다. 이처럼 기후위기의 가장 큰 피해는 위기를 초래하는데 가장 책임이 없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전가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더 이상 멀리 있는 나라들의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가 사는 대한민국에서도 명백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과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과거 사과의 주산지로 유명했던 대구는 이제 옛말이 되었습니다. 지구온난화로 평균 기온이 오르면서 사과 재배에 적합한 지역이 점점 북쪽으로 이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강원도에서 고품질의 사과가 생산되고 있습니다. 반대로 제주도와 남해안 일대에서는 과거에는 상상도 못했던 아열대 작물들이 자랍니다. 애플망고, 패션프루트, 구아바 같은 작물들이 새로운 소득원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나라의 기후가 그만큼 빠르게 변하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던 과일 하나를 이전처럼 맛보기 어려워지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앞에 닥친 기후변화의 현실입니다. 바나나, 커피, 초콜릿, 그리고 이제는 우리 사과까지. 이 작물들은 단순한 먹거리를 넘어 수억 명의 생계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이들의 위기는 곧 우리의 위기입니다. 우리 사회가 이 기후 위기에 대응하는 방식도 그래야만 합니다. 우리도 이 기후 문제를 꾸준히 주시하고 우리의 소비 습관과 사회 시스템을 객관적으로 되돌아봐야 합니다. 이것은 더 이상 선택이 아닌 생존을 위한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오늘 아침 마신 커피 한 잔, 어제 먹은 초콜릿 한 조각의 진짜 가격은 얼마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리고 이 소중한 것들을 지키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환경 이야기는 여러분의 후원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후원하신 금액은 녹음, 편집, 콘텐츠 제작에 소중하게 쓰겠습니다.